여기를 잘 해서 각성기를
아무래도 심상치 않고 그림자의 움직임에 주의하게.
노말은 하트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딜을 해도 되긴 해요. 다 사라지면 이제 잘 보고, 요거 마지막에 헤드 잘 보고 헤드 공격 잠시만요. 미리 공격하는 곳 위치 알려주고 해주면 돼요. 앞뒤, 앞에 뒤에, 정면 넘어갔다.
카제로스님을 소멸시킨다며.
딜이 많이 빠르네.
어머, 겨우 이 정도로?
빛 나오는 곳이 9시, 6시. 맞아요. 하이.
에키드나의 기운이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 진짜를 찾아야 해.
지금 오른쪽으로 그림자 갔으니까 여기가 터지는 거. 이게 같은 거, 그림자로. 7시. 카운터. 그러면 오른쪽. 아드 채워주고. 5시에요. 하고 카운터 치고 조금 딜. 도화가님 잘하시는데? 버프가 잘 들어온다 엄청. 나보다 잘해. 딸기 넣어주고 5시 흰구슬 먹고
제법이네. 역시 널 살려두길 잘했는걸?
첫 번째 장판 터진 곳에 왼쪽으로 이동하고 이게 모였으면은 카운터 치주고 치고 아드 먹고 딜하고.
이 악마, 언제서인지 전력을 다하고 있지 않아.
와, 28억 떴다. 상당히 버프를 잘 주신다. 딜 다.
이거는 잡기인데 난 요거 잘 모르겠어 솔직히 아직도. <laughs> 이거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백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안 그러면은 기절당한다. 아까 말했듯이 헤드 마지막 위치 돌아간 거 보고 12시 조심하고. 이거 아직도 정확하게 표현 못하겠어. 그냥 보고 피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해. 이거 150줄 넘어가면은 넘어가고 깔게 넣어주고 2번이니까 뭐 7시 가서 하면 되겠지? 사람이 많네? 그러면 살짝 위험할 수도. 먹을 게 없어지거든요. 자리가 좁지? 한 개씩만 먹자. 두 개 먹었다가 터지겠다.
루페온이시여, 우릴 지켜주세요.
들어가서 호박 써주고 방판 피하고 딜해주고. 다행이다. 노말은 생각보다 빨리 이게 스택이 끝나서
아직 반응이 없네. 분명 지켜보고 있으면서 말이야.
이제 약간 쉴드를 까는 과정에서도
좋아. 그럼 조금만 더 유혹해볼까?
이렇게 되는데 이건 줄넘기 하고 얘가 손 들면은 그때 빠지면 딱 되는 거야. 벽에 딱 붙는 말아두면 좋은 거. 아들을 한 개 먹어야 되는데 언제 먹을까?
자네와 함께 하겠네.
빠지고 찐부 먹었으니까 다음 이거 뭐야, 우레바람 나오고 그때 써야겠네. 밑에 오른쪽.
선수럽게 너의 운명을 보여주렴.
백이 저쪽인데 아따 뛰는데 안 됐다. <laughs> 저기서 줄넘기 나오는 거 생각하고. 카운터거든? 오케이. 찐무 터진 거고 한 개 던져보자. 이건 카운터인데?
나이스. 오른쪽에서 지금 사장이 났거든요. 그러면 이제 줄넘기가 나온다는 거고, 이거는 빨간색 보면은 감금되는 거, 메두사 느낌? 그리고 30줄이 넘어가서 방금 7시 분신 줄넘기가 안 나온 거고, 이것도 맞딜해도 되긴 해요. 이 패턴 필드가 들어온다면은 도화관님이 잘하셔서 맞딜해도 될 것 같아요. 잘하시더라고요. 헤드 조심하고 한 번 더. 여기는 분신이 나가는 위치에 따라서 저스가드 방향이 나옵니다. 2시. 다음 양옆
아, 더 이상의 자비는 없.
무력하면은 끝!
몽환의 힘 앞에 굴복하라.
근데 막 딜을 잘 넣진 못한 것 같아 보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 24%네? 나이스. 말이 없으니까 432 1로 가는 걸로 정하고, 여기는 떨어진 거 확인하고 잘 맞아줘. 다 맞고 가. <laughs> 다 맞아줘 제발.
석상들이 자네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네.
나이스. 나쁘지 않다.
주의하게.
여기서도 딜타임이 있으니까 좀 더 때려주고 살짝 빠져서 더 때려주고. 큰 거 돌아가는 거 여기 오른쪽 요거 저스 가드 하면 방패 나오고 요거 그대로 던져주고 꾹 눌러서 맞춰주면은 노말은 바로 푼다.
백으로 갔다가 다시 정면으로. 정면 조심. 방패 빛났으니까. 그리고 찍어요. 지금 밑등 쳤으니까 어글자 더 딜해주고, 땡겨진 사람 없으면은 패턴 종료. 떼기동. 정면 때리기 붙어야 돼요. 6시 보스 나오니까 대기해주고 계속 때려줍니다. 손든 곳이 위험해요. 처음에. 이 말은 장판이 나오긴 하는데 이러다가 이런 때문에 못 피했다. 두 번 때리면 살짝 내려와주고 스페에서 올라가고 내려와주고 돌진하면은 기다렸다가 멈추면 딜하고 왼쪽 아니죠. 오른쪽 이제 빠져요. 세 번 하고 빠지고 그 다음에 스페에서 올라오고 노말은 여기 돌 안 나오니까 밑으로 내려가죠. 넘어진 사람한테 사수 혹시 모르니까 올라가서 먹고 딜해주고 오른쪽 성광구슬 먹고 박스 붙어서 딜 피해야 됐었는데 피하고 4, 3, 2, 1 간다고 했으니까 지금 점화소서라서 좀 깨주는 게 좋긴 할 것 같네요.
좀 해주고 그냥 이제 빠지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카운터만 치고 갈까? 혹시 모르니. 아, 3, 2, 1. 오케이. 친구가 잘못 왔어요. 계속? 아, 딜러구나. 무력을 해주고 아드 먹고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던져주고 보고 소각 한번 쓸게요. <laughs> 그때는 어차피 멈춰있으니까. 저가 정면 조심. 이게 신속해라서 한 번 더 쓸 수 있을 수도 있다고. 각성기를 나중에 이거 한번 털어야 될 것 같았어. 저가 파괴 위주로긴 한데 지금은 딜이 들어간 타이밍이라 욕심 부리지 말자. 오케이. 저가 파괴 위주로 이제 쓰면 될 것 같은데 아직 좀 남았나 보네. 됐다. 빠지면 될 것 같아요. 15줄, 5줄, 오른쪽 흉부, 백 안전. 조금 살짝 위험한 포지션이긴 한데 다행이네. 임무가 얼마 안 남았고 정면 조심해야 되고 뒤로 아우 <laughs> 오케이. 올라가면은 방 비우고 흉부 먹고 고정해주고 빠지고. 이거 죽으셨네? 괜찮아. 고정하고 화단 깨주고 움직이면서 고정된 거 확인하고 빠지고. 이제 긴 빨간 색깔 장판 피하고 쉴드 벗겨지면은 딜.
섬광 모드 차징하는 거 여기 정면 어글자 조심하고 끝 조심하고 맞으면 거의 즉사급 죽는 모드 되게 아파요. 이거 엄청 아파요. 이럴 때쯤 저가 되고 한 번 더 저가 휘두를 때 모션에 맞춰서 저가 이제 올라가는 거는 안전지대 찾아가기 그리고 A키 준비 A키 딜이 얼마 안 남았네. 어우, 끝났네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끝났네 이번 탄은. <clears throat> 딜이 되게 빨리 밀려가지고 쾌적하게 깼네요. 뭐야? 전투의료 전문가가 왜 떠 나한테? 아, 해로운 효과. 아무튼 쉽게 깼네.